사람들이 볼 때마다 물어보는 우리 집 best four. 첫 번째, 맨유 축구 선수들도 사용하는 매트리스. 허리 디스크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폭신하면서도 몸을 지지해주는 하단 매트리스가 좋다고 하는데
이 제품 매트리스 눕자마자 아 이거다 싶어 바로 구매했어요.
라지킹 슈싱 사서 패밀리 침대로 붙여 사용하고 매트리스 따로 살 필요 없이 옮겨만 주면 되니까 아주 합리적인 소비라고 생각하는 제품이에요.
분리수면하면
두 번째, 사 년째 사용 중인 육 인용 식탁이에요. 사 인용 식탁 쓰다가 좁아서 바꾼 건데 식탁은 확실히 넓고 큰 게 좋은 것 같아요. 화이트와 우드의 색상은 깔끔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줘서 거실 바닥이 원목일 때도 화이트 톤의 대리석일 때도 잘 어울렸고 생활 오염에 강한 소재라 아이들 있는 집 낙서는 매직 블럭으로 김치국물 카레는 행주로 쓱쓱 닦아주면 지워져서 지금까지 깨끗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수면의 질을 향상시켜준 침구 세트. 하루 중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잠자리에 들었을 때 쌓인 피로를 풀어주고 숙면을 도와주는 이불이에요. 알레르기가 있는 저와 아이들은 피부에 닿는 촉감에 굉장히 민감한데요. 가벼우면서도 온열 기능과 통기성이 좋아 덮었는데 안 덮은 느낌이 들어요. 집에서 편하게 물세탁도 가능하고 어디에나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화이트 톤으로 침실이 한층 더 따뜻하고 포근하면서 깨끗한 느낌을 주어 저는 육 년째 화이트 침구를 고집하고 있지만 관리도 어렵지 않아 만족하고 있어요.
식탁 의자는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앉았을 때 편해야 돼서 저희는 직접 앉아보고 산 의자인데요. 엉덩이가 뒤로 쑥 밀리지 않고 앉았을 때 안정감이 있어요. 의자 살 때가 튼튼해서 등을 기대고 앉았을 때도 편하고
오래 앉아있어도 엉덩이가 아프지 않아 저희는 식사를 오래 한답니다.